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설 특집 BTV 주간종합뉴스 시작합니다. 집값 하락이 강세를 보이면서 새해 들어서자마자 정부가 강력한 부동산 규제 완화 정책을 내놨습니다. 세제와 대출 규제에 이어 규제 지역까지 전반적인 규제가 풀린 겁니다. 이재원 기자입니다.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부동산 규제 지역 해제입니다. 서울의 강남 3구, 즉 강남, 서초, 송파와 용산구를 제외한 모든 규제 지역이 해제됐습니다. 해제 지역의 민간 택지 분양가 상한제도 해제됩니다. 2019년 문재인 정부에서 지정한 분양가 상한제 적용 대상지 322개 동에서 이번 대책으로 73개 동만 남았습니다. 이에 따라 분양가 상한제가 풀린 주택은 2년에서 3년의 실거주 의무도 폐지됩니다. 새로 분양 당첨된 주택을 일정 기간 매매를 못하도록 하는 전매 제한도 완화됩니다. 수도권은 기존 최대 10년에서 3년으로, 그 외 지역은 최대 1년으로 줄어듭니다.
시장이 심리라는 요인이 매우 비중이 크지 않습니까? 그런 점에서는 이게 부동산 시장 전반이 거래 동결이라는 이런 그 지나친 시장의 공포에 대해서는 우리가 명확한 좀 신호를 줄 필요가 있다라는 차원에서
이와 함께 중도금 대출 규제를 풀었습니다. 분양가 최대 12억 원까지만 중도금 대출이 가능했던 것을 폐지하고 신혼부부 등 특별공급 분양가 상한도 없앴습니다. 청약에 당첨된 1주택자의 기존 주택 처분 의무도 폐지됐습니다. 청약 통장을 쓰지 않는 무순위 청약도 다주택자들에게 문이 열립니다. 전방위적인 부동산 규제 완화로 집값 급등이나 투기 등의 우려의 목소리에 대해서는 안전장치를 마련했다고 답했습니다.
부동산 가격의 다시 급등이라든지 투기의 발호 등에 대해서는 이를 막을 수 있는 장치도 저희들이 정상적으로 가동을 할 것입니다. 즉 대출에 있어서 DSR은 계속 작동이 되고 있기 때문에 한 사람이 무제한 다수의 주택을 투기 목적으로 매입하는 것에 대해서는 안전장치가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DSR, 즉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은 개인의 총부채를 기준으로 빌릴 수 있는 돈의 상한선을 말하는 것으로 DTI보다 상위 개념입니다. DSR은 기존 40%를 유지하기 때문에 개인이 빌릴 수 있는 돈의 한계는 여전해 투기로 이어질 가능성은 적다는 설명입니다.
대신 정부는 실수요자들을 위해 연 4%의 고정금리를 적용한 특례 보금자리론을 상품으로 내놨습니다. 9억 원 이하의 아파트면 소득에 상관없이 최대 5억 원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DSR 규제를 받지 않으며 생애 첫 주택의 경우 LTV, 즉 주택담보대출 비율을 80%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BTV 뉴스 이재원입니다.
네, 앞서 보신 정부의 규제 완화와 관련해 풀 수 있는 규제는 다 풀었다는 게 부동산 시장의 반응입니다. 하지만 올해 서울의 주택시장이 연착륙하지는 않을 거라는 주장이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금리와 심리적 요인 등을 그 원인으로 내놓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김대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부가 서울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 규제 지역을 해제한 건 주택시장 연착륙 등을 위해서입니다. 침체기를 맞은 주택시장을 살려보겠다는 취지입니다. 부동산 시장의 평가는 풀 건 다 풀었답니다. 그러나 올해 서울의 주택시장이 안정화하진 않을 거란 전망입니다. 집값이 더 떨어질 거란 심리적 요인이 강하기 때문이란 분석입니다.
지금 시장의 참여자들은 집값이 하락할 것이다. 작년에 한 20, 30% 이상씩 떨어진 지역들이 많잖아요. 근데 앞으로도 집값이 더 떨어질 것이다. 지금이 저점이 아니다. 그럼 언제까지 떨어지냐? 최소한 올해 말까지는 오르지 않고 떨어질 것이다. 라는 이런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대출금리가 너무 높고 수도권에 공급되는 신규 물량이 많다는 점도 원인 가운데 하나로 제시됩니다. 금리가 확 내려가기 전까진 집을 사는 걸 꺼려할 게 분명하고 경기와 인천에서 새 아파트 입주가 시작하면 서울에는 매물이 늘어날 거란 이유에서입니다.
지금 아직까지는 좀 떨어질 것 같아요. 금리가 너무 많이 올라가니까. 금리가 올라가면 아무래도 그렇지 않겠어요. 젊은 사람들 세대 그 대출들이 많으니까.
지금 당장은 살 생각 없고요. 지금은 이제 월세든 전세든 그걸로 이제 하고 있다가 다시 1년이나 2년 정도 후에 기회를 노려볼 생각입니다. 네.
올 하반기쯤 서울의 주택시장이 침체기를 다소 극복할 거란 장밋빛 예측도 있습니다. 그러나 극히 일부 지역, 그리고 아주 잠시일 거란 전망이 우세합니다.
실제로 시장에 나서는 매수자들은 좀 제한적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금리 인상이 남아있고 현재 실수요자들의 매수 심리가 살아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제한적으로 심리적 상승은 있을 수 있겠으나 대세 하락을 막기에는 좀 역부족이라고 판단됩니다.
때문에 정부가 주택시장 안정을 위해 올해 추가적인 규제 완화 정책을 내놓을 거라는 게 일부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그렇지만 집값 하락에 대한 걱정과 금리 문제 등이 해소되지 않는다면 실효성이 그리 크지 않을 거라는 게 현재 서울 부동산 시장의 반응입니다. BTV 뉴스 김대우입니다.
네, 이번에는 올해 전망되는 교육 분야 짚어보겠습니다. 오는 2025년부터는 고등학생들이 진로와 적성에 따라 자신에게 맞는 과목을 선택해 학점을 취득하는 고교학점제가 시행됩니다. 교육부가 관련 정책을 마련하고 있는데 관련한 다양한 의견 정리했습니다. 강혜진 기자입니다.
지역의 다양한 우수 학교를 육성하고 일반고의 역량을 강화하는 고교 교육력 제고 방안 시안을 상반기 중 마련하겠습니다. 교실의 수업과 평가 방식을 혁신하는 방향으로.
교육부가 발표한 고등교육의 개편 핵심은 학생들의 평가 방식을 바꾸는 겁니다. 이를 위해 지난 연말까지 예고한 고교체제 개편안을 고교 교육력 제고 방안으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자사고와 외고 등 특목고를 존치하는데 일반고의 교육력을 살리는 정책이 부족하다 보니 고교 학점제 개편이 늦어진 겁니다.
이러한 일반 고등학교의 교육력을 어떻게 제고할 것인가, 또 지역의 우수 학교들을 어떻게 육성할 것인가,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자사고나 국제고가 존치됐을 때 당당하게 일반 고등학교들의 교육력을 잘 살릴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저희들이 모색하기 위해서.
시도 교육감들의 입장은 다릅니다. 고교 학점제의 내신 절대평가는 필요하지만 자사고와 외고 등 특목고의 내신 절대평가 결합은 부정적입니다.
주장을 고교 학점제를 시행할 때 내신 절대평가를 결합하자. 그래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해왔기 때문에 단지 그 제도가 다른 제도하고 기존의 제도하고 결합해서 어떻든 최악의 조합이 되거나 좀 의도하지 않았던 부정적 결과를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학부모들은 불만입니다. 당장 고교 학점제를 이해하고 설명해줄 담당 교사가 부족한 데다 학생들이 이를 충분히 인지할 수 있는 대안이 없다는 겁니다. 특히 학생들이 평가 기준에 도달하지 못해 학점 이수가 안 될 경우 졸업 여부에 대한 기준도 아직 마련되지 않았다고 지적합니다. 또 내신 절대평가가 시행되더라도 학교별 강의 개설에 있어 지역 편차를 걱정했습니다.
학교 주변이나 그런 것들을 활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지역별로 편차가 굉장히 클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은 그 지역별로 나타나는 편차를 어떻게 할 것인지, 어떻게 조정을 할 것인지가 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걱정되는 거는 그러니까 대학과 연계된 산학협력 관련된 것으로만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고등학생이 대학생 수준과는 달라요. 전공하는 아이들과 한 번 해보는 아이는 다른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가능할까?
교육부는 고교 학점제 개편안을 다음 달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전국의 시도교육감과 협의를 진행하고 있지만 학생과 학부모들은 고교 학점제 교육 방식과 내신 절대평가 전환 등에 대한 여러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BTV 뉴스 강혜진입니다.
네, 이번에 의회로 가보시죠. 제11대 서울시의회가 다음 달 올해 첫 임시회를 여는데요. 오는 2월 임시회에서 다뤄질 쟁점들 짚어봤습니다. 서주원 기자입니다.
올해 서울시의회 첫 임시회 첫 번째 쟁점은 이태원 참사 특위입니다. 서울시의회는 지난해 11월 12구 이태원 참사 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을 가결시켰습니다. 다시는 이런 참사가 발생하지 않도록 행정적 제도적 대책을 마련해보자는 취지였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위원회는 활동이 없습니다. 13명 위원 선임도 아직 못한 상태입니다. 국회 국정조사 특위는 지난 17일 종료됐습니다. 서울시의회가 그동안 미뤄온 명분은 국회 활동과 겹치면 혼란스러울 것이라는 거였는데 과연 다음 달 구성을 온전히 마치고 제 기능을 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다음 달 서울시의회 임시회의 두 번째 쟁점, 서울시교육청 예산 5,688억 원입니다. 지난해 서울시의회가 삭감한 금액을 의미합니다. 여기에는 학교 운영 기본 경비와 전자칠판, 디지털 기기 지원 등 교육청의 역점 사업들이 대부분 포함됐습니다. 이를 두고 의회 내에서는 지금도 여야 간에 다툼이 진행 중입니다. 국민의힘은 전체적인 예산은 오히려 증가했다며 삭감된 부분이 아니라는 입장이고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의힘이 일방적으로 예산을 삭감했다고 비판합니다. 서울시교육청은 2월 임시회에 삭감된 예산을 다시 제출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양당이 합의를 이룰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서울시의회 올해 1호 발의 조례안은 의정활동비 등 지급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의정활동비는 의원들의 월급과 같은 개념. 해당 개정안에는 의원이 구속됐을 경우와 출석정지 징계를 받은 경우 모두 의정활동비를 지원하지 않도록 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현재 국회의원들은 징계 시 의정비를 일부 감액하는 규정이 있지만 지방의원들은 여전히 장치가 전혀 없는 실정입니다. 이 조례에는 대표 발의 의원을 제외한 모두 18명의 의원들이 공동 발의자로 이름을 올렸고 2월 임시회에서 통과 여부가 결정됩니다.
지난해 서울시의회에서는 재건축 단지들의 정밀안전진단 비용 지원을 위한 조례 개정안 논의가 있었습니다. 여름부터 연말까지 수정을 거치며 계속됐는데 결국 해당 상임위 심사에서 보류 결정됐습니다. 주택공간위원회 위원들 간의 의견이 일치하지 못했던 겁니다. 해당 조례안 개정이 절실한 건 노원구와 양천구 등 30년 넘은 아파트 단지가 많은 지역들입니다. 특히 노원구에서는 정밀안전진단 비용 지원이 지난 지방선거 민주당 후보들의 공통 공약이기도 했습니다. 보류 결정된 조례 개정안이 다시 논의되려면 해당 상임위 위원들의 결정이 필요합니다. 노원구 지역에서는 벌써 2월 임시회를 앞두고 구청 차원의 서명운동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과연 상황은 바뀔 수 있을지 계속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BTV 뉴스 서주원입니다.
네, 새해가 되면 집집마다 복조리를 걸어두고 복을 기원하던 때가 있었죠. 요즘은 찾아보기 힘든 세시풍속인데 전통 복조리 400년 명맥을 잇는 안성의 한 마을에서는 올해도 복조리를 엮는 작업이 한창이라고 합니다. 주아영 기자입니다.
안성의 한 시골 마을회관. 겨울이 되면 복조리를 만드는 공동 작업장으로 변합니다. 얇은 대나무살을 씨줄과 날줄로 하나씩 엮으니 금세 복조리가 만들어집니다. 유난히 산죽이 많이 나는 이 마을의 복조리는 400년 전통을 자랑합니다. 농한기에 산죽을 베어다 말리고 물에 불려 복조리를 만들어 왔습니다. 쌀밥이 귀했던 시절, 사람들은 복을 준다고 하여 복조리라 불렀습니다. 지금은 장식용으로 만들지만 예전에는 쌀을 이는 복조리, 국수를 만들 때 쓰는 복조리 등 종류도 다양했습니다.
밥조리 이런 걸 하기는 옛날 전통으로 하니까 지금도 해요. 저 회장님네 집 몇 개씩 절어져 있을 거예요. 국수조리라는 것도 절어 있어요. 이렇게 커서 건져가지고 삶아서 건져가지고 큰 대소골에다 이렇게 한 1인분씩 되게.
집집마다 만들어 파는 복조리는 살림살이에도 큰 보탬이 됐습니다. 몇 시간 동안 허리도 못 편 채 앉아 있어야 하고 손도 거칠어지지만 가족을 위한 마음에 시간 가는 줄도 몰랐습니다. 19살 새색 씨가 아흔을 바라보는 나이가 됐지만 여섯 형제를 키워낸 할머니에게 복조리는 복을 불러다 준 행운의 상징입니다.
19세서부터 이거를 했어도 참 어마어마하게 해서 아들 육형제 다 이거 해갖고 공부 가르쳐서 시방 다 훌륭하게 됐어.
지금은 복조리로 마을 전통을 잇는 사람이 몇 되지 않습니다. 50명을 훌쩍 넘겼던 시절을 지나 이제는 67명이 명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이게 생활 도구였잖아요. 예. 쌀조리, 쌀 일어서 먹는 거. 근데 이제 그게 안 하니까 전승하면 좋지. 보존하고 전승을 해야지 되는 것이고.
값싼 중국산 제품이 밀려오고 또 복조리 수요도 줄면서 하루 12시간을 꼬박 작업해도 수익은 크지 않습니다. 마을 주민들은 이러다 전통이 사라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 속에 안타까움이 큽니다.
소일거리, 직장도 되고 농외 소득도 되고 이러면서 살림의 보탬이 되는데 하루 종일 해봐야 5만 원, 6만 원밖에 못 버는데 이걸 누가 배우겠냐.
새해가 되면 집집마다 걸어두었던 복조리. 마을 주민들은 오늘도 복을 주는 마음으로 복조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부락에 오셔서 복조리 많이 사갖고 가셔갖고 복을 억수로 많이 받으세요.
BTV 뉴스 주하영입니다.
설 연휴 이후 과도한 가사노동이나 스트레스로 다양한 신체적, 정신적 증상에 시달리는 사람 적지 않습니다. 이른바 명절 증후군인데 극복하는 방법 함께 알아봤습니다. 김성원 기자입니다.
즐거워야 할 설 명절이지만 걱정이 앞서는 이들도 많습니다. 연휴 기간 꽤 많은 사람들에게 찾아오는 현상, 지친 몸과 마음에서 비롯되는 이른바 설 명절 증후군입니다. 명절 증후군은 장시간 운전과 가사노동 등 육체적 피로에 의해 발생합니다. 또 가족과의 갈등과 불화 속에서 오는 정신적 피로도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신체적인 증상으로는 두통과 위장장애, 특히 목과 허리 등 관절의 통증이 대표적입니다. 이럴 때는 앉아서 쉬는 것보다 수시로 스트레칭을 해줘야 합니다. 목과 허리를 10회 이상 가볍게 돌리고 손을 이용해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장거리 운전을 할 때는 목, 허리 등 척추에 상당한 무리를 주게 되기 때문에 반드시 최소한 1시간에 한 번씩은 차에서 내려서 가벼운 운동을 하면서 목과 허리, 어깨 등을 가볍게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음식을 준비하거나 집안일을 할 때는 고정된 자세로 장시간 일하는 것 또는 특정 동작이 반복되는 것이 주로 문제가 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일하는 자세를 수시로 바꿔주고 스트레칭을 틈틈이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칭과 휴식에도 컨디션이 정상적이지 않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전문가는 장기간 특정 부위에 통증이 지속되거나 심할 경우 반드시 진료를 받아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설 연휴 기간 동안 무리하게 몸을 사용하다 보니 목이나 허리 등 척추, 그리고 어깨, 팔, 손목, 무릎 등 근골격계에 문제가 생겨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약을 먹었는데도 일주일 이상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 또는 목이나 허리가 아프면서 팔, 다리로 뻗쳐 내려오는 통증과 같이 신경 증상이 생기는 경우에는 꼭 가까운 신경외과나 정형외과를 방문하여 진료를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정신적 증상으로는 피로와 우울, 불안 증세 등이 나타납니다. 일이 손에 잡히지 않거나 집중력이 흐트러졌을 때는 설 기간 불규칙한 수면으로 생체 리듬이 깨졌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럴 때는 평소보다 1시간에서 2시간 일찍 자도록 노력하는 게 좋습니다. 가족 간에 따뜻한 위로의 말을 건네고 특히 서로의 말을 충분히 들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럼에도 우울감과 불안 증세가 계속된다면 전문의를 찾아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B tv 뉴스 김성원입니다.
네, 오랜만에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설 명절. 하지만 자칫 서로에게 상처가 되는 말들이 오가기도 하죠. 그렇다면 세대별로 가장 듣기 싫은 말은 무엇일까요? 양진호 기자가 시민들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마냥 즐거울 것만 같은 아이들에게도 명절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바로 입금은 쉽게 되지만 출금이 상당히 어려운 부모님 은행입니다.
명절 때나 추석 때 보통 그 절하면 돈 용돈을 받잖아요. 근데 그걸 부모님께서 나중에 지금 부모님한테 드리고 나중에 그 성인 때 주신다고 하고 안 돌려주는 경우가 좀 많아요. <laughs> 저도 좀 많이 당했고.
중고등학교에 진학한 청소년들은 본격적인 학업 스트레스가 명절에도 찾아옵니다.
곧 고3이다 보니까 계속 이제 성적 관련 얘기도 많이 하시고 아니면 이제 이성교제 얘기도 많이 하시는데 네, 그런 거는 <laughs> 조금 피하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성인이 된 20대들의 걱정은 역시 취업과 같은 진로입니다.
진로와 관련된 말들이 이제 친척분들께서는 이제 조언으로 다가올 수 있겠지만 저희한테는 또 조금 예민할 수 있는 그런 주제들이어서 그런 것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취업의 장벽을 무너뜨린 30대에겐 결혼과 출산, 육아라는 더 큰 과제가 다가옵니다.
결혼을 앞둔 예비 신부인데 아무래도 뭐 결혼 준비 비용은 다 모았냐, 뭐 집은 어떻게 할 거냐, 뭐 돈은 얼마나 모았는지, 재테크는 하고 있는지 좀 이런 질문들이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앞서 등장한 스트레스를 모두 이겨낸 40대 이상 중장년층에게도 무서운 것이 있습니다. 어찌할 방법이 없는 남들과의 비교입니다. 실제 최근 진행된 관련 조사에서 50대 이상이 가장 힘들어한 잔소리는 취업과 연봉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약간 좀 내가 좀 다른 사람하고 좀 비교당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좀 상처를 많이 받잖아요. 근데 사실은 사람의 인생이라는 것은 각자 나름대로 또 가치가 있는데 그걸 이제 돈으로 재단하는 거는 좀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모두가 반가움과 즐거움만 가득했으면 하는 명절. 이번 설날에는 가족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응원, 격려의 말들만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BTV 뉴스 양진호입니다.
네, 이상으로 BTV 주간종합뉴스 마칩니다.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